됐어. 완벽해. I am 헥토르맨. 탈출하자. Close the mask. 자비스, open the mask. 형님들, 제가 아이언맨 만든다고 했죠? 일단 헬멧은 완성시켰습니다. 음, 완성했어요.
뭐지요?
진짜로. 이제 몸체만 만들면 돼요. 기대해주세요. 우리 핵보의 형님들 사랑합니다. 헥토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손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짧게 앉아서 손으로 손으로 사용하는 어, 농기구 다섯 가지 갖고 왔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우리 찐팬분들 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고, 오늘 처음 공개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 유튜브에서 제가 쇼스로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구매하고 싶다고 <laughs> 하셨던 분인데, 이게 주문 제작을 받, 의뢰받은 거라 제가 공개적으로 판매는 안 했던 제품인데 오늘 보여드릴게요. 나눔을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자, 첫 번째로 요거 최초, 아마 최초로 만든 거. 이게 작년에 서울의 어떤 이제 대표님이 본 직접 디자인하신 오징어 호미, 우리가 오징어 호미라고 했어요. 이쪽은 괭이, 이쪽은 이제 잡초 풀 뜯어내고 호미, 호미식으로 오징어 호미. 특이하죠? 이건 제가 처음 만든 거예요. 최초죠, 최초, 최초. 이렇게 알곤 처리되어 있고, 오징어 호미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은, 자, 이거 똑같아요. 특수호미. 갈가, 긁어내는 거, 잡초 긁어내다가 뒤로 뿌리 끊어내기. 일자로 날을 세워서 뿌리 끊어내기. 이거는 이것도 그분의 아이디어, 아이디어 상품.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헥토르가 이제 처음 만들었던 특수호미. 요거 이제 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알곤 처리. 이 용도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땅 파기도 좋고, 잡초 풀 뜯어내기도 좋고, 이게 진짜 작년에 제일 많이 나갔던 거예요. 이 다섯 가지 중에 일 등 특수호미. 여기서, 아, 이거는 우리 킨텍스에서도 제가 많이 나눔했었죠. 소비자분들하고 소통 많이 하고, 이거 특수호미. 그 다음에 이거를 옆으로 하는 사선호미. 이렇게 긁으면서 잘 보이니까 이렇게 사선호미. 그리고 반달, 반달호미. 이건 정확하게 용도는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만든 거예요. 저희는, 저도 이걸 농기구를 써보진 않았지만 구매하신 분들은 다 만족해 하셔요. 어, 또 다르게 만들어 달라는 분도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 그건 얼마든지 다 취향이 다를 테니까. 어. 어쨌든 오늘 요 다섯 가지 두 분, 두 분, 두 분, 두 분 나눔 이벤트 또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아이언맨 갑옷 만들러 갈게요. 형님들 안녕. 구독! 핸드폰 확인. 오징어 호미. 길이는 삼백삼십 밀리미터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창, 삼각 창처럼 생겼죠? 오징어 호미, 특수호미, 정말 많이 나가는 특수호미, 반달호미. 여기도 날카롭게 끝은 땅 파기가 쉽겠죠? 사선호미, 전통 호미 방식으로 생겼죠? 근데 갈퀴가 있는 거예요. 갈퀴, 사선호미. 이건 모르겠어요. 이름을 안 줬어. 특수호미 변형된 거, 특수호미 투. 여기 뒤에 끊어낼 수 있게끔. 얘 친구, 얘 특수호미 친구. 근데 변형됐죠? 변형된 거예요. 특수호미 투. 이렇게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